도움이 필요한 위기가구, 복지로와 전화 129번을 통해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근심 가득한 삶의 무게로 한숨만 늘어갑니다.
어르신, 따님은 아직도 연락이 없어요?
청년이 어디론가 전화를 겁니다. 오랜만에 할머니 집에 사람의 온기가 퍼집니다.
여기 청년이 어르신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도움 요청을 해주셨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우선 긴급 지원으로 생활비가 지원이 돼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로 등록되면 생계급여가 지원될 거예요.
너무 고마워요.
복지 위기 가구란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 문제, 사회적 고립 등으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가구를 말합니다. 복지 위기 가구 유형에는 생계곤란 가구, 주거 취약 가구, 질병이나 가족의 사망으로 도움이 필요한 가구, 돌봄이 필요한 독거 가구 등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알려주세요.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 도움 요청을 신청하시거나 간편하게 전화 129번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알려주세요. 어려운 이웃들이 다시 삶 속으로 돌아오도록. 찾아주세요. 이웃들이 더 큰 웃음을 지을 수 있도록.